옛날 옛날 한 옛날에 백설공주라는 예쁜 공주님이 살았습니다. 백설공주의 피부는 눈처럼 하얗고 입술은 장미처럼 붉었으며 머리카락은 흑단처럼 까맸습니다. 백설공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상냥했습니다. 백설공주는 계모인 왕비와 함께 살았습니다. 왕비는 매우 아름다웠지만 매우 허영심이 강했습니다. 그녀에게는 마법 거울이 있었습니다. 거울은 항상 왕비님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어느 날 거울이 백설공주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왕비는 백설공주를 없애기로 결심했습니다. 왕비는 사냥꾼을 불러 백설공주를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사냥꾼은 그녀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는 왕비에게 야생동물의 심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백설공주는 숲속 깊이 도망쳤습니다. 그녀는 두렵고 외로웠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그녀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했습니다. 백설공주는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두막은 작았지만 아늑했습니다. 그녀는 식탁 위에서 작은 접시 7개를 발견했습니다. 백설공주는 너무 배가 고파서 각 접시에서 조금씩 음식을 먹었습니다. 위층에는 작은 침대 7개가 있었습니다. 백설공주는 너무 피곤해서 침대 하나에 누워 깊이 잠들었습니다. 난쟁이들이 집에 돌아왔을 때 그들은 오두막에서 잠든 백설공주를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난쟁이들은 그녀가 불쌍해서 함께 살자고 했습니다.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들은 세상 누구보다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노래하고 춤을 추었습니다. 난쟁이들은 하루 종일 광산에서 일했고 백설공주는 오두막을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백설공주는 난쟁이들의 식사를 준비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챙겨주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하러 가기 전에 난쟁이들은 백설공주에게 악독한 왕비를 조심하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특히 새엄마를 포함한 낯선 사람에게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때때로 백설공주는 예전 삶이 그리웠지만 새로운 친구들과 함께 행복했습니다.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잘 보살펴 주었고 그녀를 웃게 해 주었습니다. 한편 악독한 왕비는 마법 거울에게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라고 물었습니다. 거울은 백설공주가 여전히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왕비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왕비는 자신을 높아 행상긴으로 변장하고 난쟁이들의 오두막으로 갔습니다.
그녀는 바구니 가득히 독이 든 사과를 담았습니다. 왕비는 오두막 문을 두드렸습니다. 예쁜 사과 팔아요. 아가씨, 문 좀 열어주시겠어요? 왕비는 달콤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백설공주는 먹음직스러운 사과에 군침이 돌았습니다. 백설공주는 문을 조금 열었습니다. 노파는 백설공주에게 빨갛게 윤이 나는 사과를 건넸습니다. 백설공주가 한 입 베어 물자마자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난쟁이들은 집에 돌아와 백설공주가 바닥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백설공주는 마치 죽은 사람 같았습니다. 난쟁이들은 비통했습니다. 그들은 울고 또 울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유리관에 넣어 모든 사람들이 백설공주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습니다. 어느 날 잘생긴 왕자가 숲을 지나가다가 유리관 속에 백설공주를 보았습니다. 왕자는 백설공주의 아름다움에 반했습니다. 왕자는 난쟁이들에게 백설공주를 자신의 성으로 데려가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왕자의 시종들이 유리관을 옮기다가 나무뿌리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그러자 백설공주의 목에 걸려있던 독이 든 사과 조각이 튀어나왔습니다. 백설공주는 눈을 뜨고 기침을 하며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왕자는 백설공주가 살아있는 것을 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왕자는 백설공주에게 사랑을 고백했고 백설공주 역시 왕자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고 일곱 난쟁이들을 포함하여 세상의 모든 착한 사람들이 결혼식에 참석했습니다. 악독한 왕비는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왕비가 세상 끝까지 도망쳤다고 말했고 어떤 사람들은 왕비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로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백설공주와 왕자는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백설공주 이야기는 우리에게 친절과 용기가 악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